사람이 마음이 넉넉하고, 응? 실수가 적고 여유가 있는 삶이야.
네,
그리고 이 사주는 남편보다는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주를 갖고 있어.
네, 네,
그런데 남편하고의 합이 없거나 남편하고 떨어져 살거나 부부 갈등이 심해.
예, 예,
남자가 둘이야.
거,
고민이 많네요. <laughs>
근데 둘 다 좋은데 어떡하냐?
예, 예,
싫지는 않아.
네, 근데 한 집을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?
이게 착한 건지 바본지 <laughs> 내가 알 수가 없다.
아, 그러니까 저도 고민이에요.
그런데 이게 하루 이틀 된 것 같지가 않고, 응?
예, 예,
이게 수년이 된 것 같아.
네, 네,
오래됐지?
네.
이거는 뭐 나무라고 욕하고 뭐 훈계하고 이럴 수는 없어. 본인이 갖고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어떤 선택을 해도 본인 삶이잖아. 근데 이제 본인이 정리하고 싶어서 왔다 그러니까
예,
정리 못한다. 정리가 안 된다.
한 군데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양쪽 자식이 있어가지고 걱정이 너무 많이 되네요.
그런데 생각은 이제 불안하고 걱정되고, 응?
예, 예, 예,
한쪽이라도 알고 들킬까봐.
예, 예,
참 용하다. 착해서 양쪽의 남자들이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철떡같이 믿고 있어서 이걸 유지를 했나 봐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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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응? 본인은 지금 걱정 때문에 불안해서 정리를 하려고 하지만 근데 이거 안 끝나.
예,
계속 양쪽 살림을 해야 돼요. 어쩔 수 없네. 내 운명이네.
이건 뭐 나중에 뭐 들키고 남자들끼리 머리를 뜯든 둘이 붙어서 나를 머리를 뜯든 그거는 이제 그 사람들한테 맡겨야 될 것 같아.
예, 예, 예,
이게 운명적으로 끊어지는 운명이 아니야.
아, 그럼 어떻게 해야 해?
그냥 지금 그대로 살아오. 그거 어떻게 하냐. 나는 할 방법이 없다. 이걸 뭐 굿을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요. 부적을 쓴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.
예,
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잖아.
예,
뭐 이거 마음먹기 달려있고, 어?
예,
한쪽을 정리를 하고 하면 되지. 응? 언니를 이제 욕을 하고 흉을 볼 수 있단 말이야. 왜 남의 얘기니까.
예, 예, 예,
근데 이건 아무리 언니가 마음을 강하게 먹어도 정리가 안 되는 형국이야.
음,
아, 그러면은 내가 짊어지고 가야
짊어지고 가야 돼. 그냥 내 그냥 숙명처럼 운명처럼 그냥 짊어지고 가야 돼.
네, 예, 예,
어쩔 수가 없어.
마음이 아프도 어쩔 수 없네요.
불안해도 어쩔 수 없고,
예,
무서워도.
어쩔 수 없고 그냥 그렇게 가야지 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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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래서 잘못했다고 뭐 어쨌다고 나는 뭐 말 못하겠어.
그러니까 한쪽에 가서 이렇게 무릎 꿇고 빌 수도 없고.
빌 수도 없고 그냥 상대가 알을 때까지 알아서 본인들이 판단하게 그냥 가세요.
네, 예, 예,
그 방법밖에 없어.
예,
언니는 이제 명쾌하게 무슨 어떤 해결책이 있을까 하고 왔는데 언니 팔자가 그래.
예, 예,
언니 팔자가.
아, 팔자가 안 좋네.
그걸 몰랐어? 응? 팔자가 좋았으면 양쪽에다가 새끼 그렇게 까질르고 양쪽에 남자를 응? 속여가면서 그러면서 그냥 본인은 그냥 선하고 착하고 무슨 보살처럼 응?
음, 음,
아주 그냥 선한 사람처럼 그러고 살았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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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것도 가식이 아니니까 팔자가 그런 거는 뭐 어떡하겠어.
예.
그 야단은 못하겠어. 아니 뭐 다른 집에 가서 물어보든지 뭐 어디 가서 다른 방법을 찾아보든지 내가 볼 때는 정리 못해.
살아야 하고, 예,
그냥 난 여기까지만 할 거야.
예, 예,
죄송합니다.
언니가 뭐 죄송하고 그럴 거는 없어요.
음,
좀 부끄럽네요.
부끄럽지.
예,
근데 그 얼마나 가슴 저리면서 잠을 자도 진짜 밥을 먹어도 이제 눈물밥에 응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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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새우잠을 자고 얼마나 근심 걱정이 많겠어. 사주 자체가 평화롭고 여유 있는 사주를 지니고 있어서 그나마 이렇게 지키고 이제 왔는데 해결 방법이 없다고 하니까 나도 좀 말하기가 그렇고 예, 자 그냥 지키면서 한번 가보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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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건강하시고.
감사합니다.